오곡밥을 먹으면 우리 몸 건강에 놀라운 효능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예로부터 정월 대보름에는 한 해의 액운을 쫓아내고 가정의 행복을 기원하기 위해 찹쌀, 조, 수수, 팥, 검정콩 등의 5가지 잡곡을 섞어 오곡밥을 먹어왔습니다. 특히 오곡밥은 다양한 색깔의 잡곡이 어우러져 시각적 즐거움을 주며 여러 곡물의 영양 성분이 어우러져 겨울에 부족했던 영양을 한 번에 보충해 줄 수 있는 건강식품이기도 합니다. 오곡밥은 체질에 맞춰 먹으면 더욱 좋으므로 몸이 찬 사람은 따뜻한 성질의 찹쌀과 콩을 늘리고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팥과 같이 서늘한 기운의 잡곡을 늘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오곡밥을 맛있게 지으려면 찹쌀과 잡곡을 1대2의 비율이 가장 좋으며 잡곡의 알갱이 크기가 서로 다르므로 딱딱한 팥은 미리 삶아두고 알갱이가 작은 초는 마지막 뜸들일 때 넣으면 좋다고 합니다. 그럼 오곡밥 효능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항암 효과. 오곡밥에 함유된 폴리페놀, 토코페롤 성분은 발암물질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각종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수와 기장은 항암 효과가 탁월하며 수수의 폴리페놀 함량은 흑미보다 2배가량 많은 양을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당뇨 예방. 오곡밥은 서로의 부족한 영양을 보충할 수 있고 흰쌀밥보다 당지수가 낮아 체내 흡수가 느리기 때문에 당뇨 환자에게 도움이 됩니다. 특히 수수와 조의 추출물에는 혈당 상승을 일으키는 아밀라아제와 글루코시다제의 활성을 50% 이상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당뇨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혈관 건강. 오곡밥에 함유된 칼륨 성분은 우리 몸의 나트륨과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붉은 팥과 검은 콩에는 콜레스테롤을 억제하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며 수수와 기장의 폴리페놀 성분은 유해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주고 혈전이 생기는 것을 억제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골다공증 예방. 오곡밥에 함유된 칼슘 성분은 뼈와 치아를 튼튼하게 해주고 골밀도를 강화하여 뼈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며 뼈의 밀도가 낮아져 골절의 위험성이 커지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 오곡밥에는 식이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섭취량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며 탄수화물의 비율은 낮아지고 단백질이 풍부해 다이어트로 인해 부족해질 수 있는 열량을 공급하고 근육을 만들어 기초 대사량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빈혈 예방. 오곡밥에 함유된 철분, 엽산 성분은 헤모글로빈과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하고 체내의 산소 공급을 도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빈혈 증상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 변비 예방. 오곡밥에 함유된 식이섬유는 장연동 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유해 물질과 숙변의 배출을 도와 변비 증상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효과적이며 장건강 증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노화 예방. 오곡밥에 함유된 폴리페놀, 토코페롤 등의 항산화 성분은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작용을 하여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찹쌀의 비타민 E, 차조의 나이아신, 팥과 검은콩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피부의 노화를 막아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눈 건강. 조, 기장, 수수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보호에 도움이 되며 팥과 검은콩의 안토시아닌 성분은 로놉신의 재합성을 촉진해 눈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열 번째, 찹쌀, 조, 팥, 검은콩, 수수의 효능. 찹쌀은 성질이 따뜻해 몸이 차가운 사람에게 좋으며 위와 장을 따뜻하게 해주고 설사나 구토를 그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찹쌀의 주성분인 전분은 주로 아밀로펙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화 장애가 있는 사람이나 어린이와 노년층이 먹기에 수월합니다. 조는 쌀에서 부족한 식이섬유, 무기질, 비타민이 풍부하고 찹쌀과 함께 소화기관에 좋으며 식이섬유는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차조에는 엽산, 철분, 칼슘이 풍부하여 빈혈이나 어지럼증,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며 나이아신 성분은 피부의 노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팥에는 칼륨이 풍부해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 부기를 빼는 데 효과적이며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뛰어나 고혈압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검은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며 위장 기능을 보호하고 대소변을 원활하게 하여 당뇨나 심장병 환자에게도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팥과 검은 콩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기 때문에 눈 건강을 지켜주며 콜레스테롤을 억제하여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수수에는 폴리페놀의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암 예방과 노화 예방에 좋으며 탄닌 성분은 당뇨병 환자의 당 흡수 조절을 도와주고 고혈압, 비만 등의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까지 오곡밥 효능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